Superrace Championship 지티 원 클래스 방금 마무리가 됐습니다. 제 옆에 반가운 얼굴들이 보이는데요. <laughs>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우! 역시 그 포디움에 너무 단골 손님이지 않을까 싶어요. 먼저 우리 한민관 선수 축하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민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삼 위였습니다.
<laughs> 근데 사실 원래 포디움에 자주 올라오시다가 조금 약간 너무 오랜만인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.
<laughs> 네네네. 그러니까 중간에 팀을 이적을 하면서 차와 친해질 시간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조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친해졌다고 생각을 하고, 오늘 결승은 그냥 완주만 목-, 목표였는데 의외로 차가, 차, 팀에서 차를 잘 만들어줘서 차가 잘 따라와줘서 앞에서 치고받고 재밌는 경기 받고 경훈이 형, 어, 치-, 정말 치열하게 싸우는 거 잘 봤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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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경기에서 네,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?
아쉬웠던 부분은 없었고요. 일단은 앞에 너무 치열하게 달려서 저 무리에 섞이지 말자. 초반에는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었어요.
<laughs> 어, 어.
너무 치열해서. 또 후반부터는 이제 경훈이 형이 이제 아무래도 웨이트가 있다 보니까 정경훈 선수가 이렇게 차가 좀 이렇게 직선구에서 처, 처지더라고요. 근데 또 우리나라는 전관예우라는 게 있잖아요. 전 팀의 감독님이시고 친한 형이기 때문에 일단 뒤를 좀 지켜줬습니다.
아. 어.
지켜줬는데 운이 좋게, 어, 삼 등을 차지하지 않았나 싶어요. <laughs>
이제 진짜 팀장님을 지켜주시긴 했지만 앞으로의 경기도 남아있지 않습니까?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?
이제 두 경기 남았는데, 어, 좀 더 저에게 맞는 세팅을 찾아서 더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
어, 알겠습니다. 이제 한민관 선수가 과연 이제, 어, 그 우승까지 가게 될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고, 마이크를 좀 끝으로 넘겨보도록 할게요.
네.
감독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아, 역시 이 포디움에 가장 단골이지 않으실까, 않을, 어, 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, 아, 요새 슈퍼루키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 이제 감독님 입장에서 굉장히 좀 부하가 치밀 것 같거든요.
어, 아니요, 뭐 전혀 그렇지 않고요. 뭐 젊은 친구들이 지금 너무 빨라져서 뭐 음, 좀 위압감은 들긴 하지만 뭐 어쨌든 저희 나라의 모터스포츠의 미래를 봤을 때는 되게 좋은 일이고요. 뭐 저한테는 좀 안 좋겠지만 뭐 좀 앞으로 저희 나라의 모터스포츠 미래가 발달하는 거는 뭐 되게 좋은 점인 것 같고요. 어, 사실 아까 한민관 선수가 뭐 전관예우 뭐 이런 소리 하는데 사실 뭐 뒤에서 이게 화면에 안 나왔지만
<laughs>
네.
많이 받쳤습니다. 네.
아.
사실 제가 좀 맞고 막 <laughs> 사실 좀 맞고 탔는데 좀 이제 레, 그 드라이버들은 알거든요.
조용히 해! 조용히 해!
음.
드라이버들이 뒤에 저 선수가 나를 정말 추월할 생각인지 어 아니면 그 자리를 지킬 선수인지 대충 이제 이 차를 타고 있는 드라이버들은 조금 예감하거든요.
어.
이창욱 선수는 제가 추월할 거라고 아마 예감했을 거고, 저는 민-, 한민관 선수가 좀, 어, 지켜주지 않을까라는 솔직히 예전 teammate 입장에서 좀 기대감이 조금 있었던 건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기대감을. 아, 그랬군요. 네, 아무래도 여기에 굉장히 그 오래된 경력에다가 어, 이제 아무래도 그 형 동생 그런 사이가 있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지 않으셨을까 싶어요.
네.
그러나 또 경기는 경기일 뿐 굉장히 견제된 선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
이 사람이 나는 가장, 어, 신경 쓰인다.
견제된 선수. 아, 뭐 지금 아무래도 시리즈 경쟁하고 있는 이창욱 선수가 아무래도 예, 뭐 신경 쓰이는 거는 사실이고요.
바로 이 사람. 네. 어.
왜냐면 점수 포인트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오늘 만약에 한민관 선수가 제가 시리즈 관리 포인트를 관리하고 있는데 저를 만약에 추월했으면 제가 한민관 선수랑 약간
네.
서운하다고 밤에 전화 와서 너 왜 그랬냐고,
예, 그쵸. 네.
어.
너 형 사정 몰라?
<laughs>
장난 아니란 말이에요.
너 우리 이런 사이 아니잖아. 이렇게.
예, 사실 되게 가깝습니다.
아, 그래도 이제 시즌 챔피언을 이제 다투고 있는 이제 상황에서 앞으로의 경기 좀 어떻게 치르실 것 같으세요?
사실 뭐 그 저도 좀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 제가 좀 불리한 거는 사실이에요. 제가 지금 웨이트가 많이 실려 있다 보니까 불리한데 오늘 정말 운이 좋게 뭐 이창욱 선수 바로 뒷그리드에 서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고요. 내일 또, 어, 또 예, 그 계획이 따로 있어서 지금까지는 오늘까지는 지금 제 계획대로 잘 된 것 같고요.
오.
내일은 또 포인트 관리 잘 해서 마지막 경기 때 아마 그 결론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뭐 말씀은 계속해서 좀 겸손하게 하시지만 아, 시즌 챔피언을 노리고 있다. 이렇게 저는 들리고 있거든요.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이크를 좀 가운데 넘기고 아니요, 계셔요.
이제 인터뷰, 인터뷰 끝난 거 아닌가? 아, 너무 힘들어 서 있기.
아, 계셔요.
아, 우리가 기분 좋은 인터뷰를 들어줘야 돼.
자, 자, 진짜 시작! 시작! 박수!
<laughs> 야,
축하드립니다!
감사합니다.
아, 우리 막내에게 이렇게 좀 축하를 해주셔야죠.
아, 해주고 있어요.
<laughs> 아, 아까부터 사실 저는 이제 퍼플모터스 이제 피트를 갔다 왔는데 막 생방송 중에 막 응원에 난리더라고요.
예.
승리의 여신이 다녀왔습니다.
예.
아, 반응이 별로, 별로네요?
어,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.
아,
어, 인터뷰 더럽게 재미없네. 아, 좀 말 좀 재밌게 하고 좀 톤 높여서 해.
당연하, 당연하다듯이 우승이 당연하다듯이.
어, 저 원래 약간, 아, 따농 당상이었다?
아.
우승이?
아, 예, 그런 건 아니고 뭐 솔직히 우승을 할 줄 알았지만 뭐 스타트 때 실수가 있어가지고 전륜차들이 굉장히 빠르더라고요.
오, 네.
그래서 아, 뭐 삼 등만 하자 했는데 뭐 운이 좋게 일 등까지 가게 된 것 같습니다.
어, 다들 운이 좋다고 하시긴 하는데 뭐 잘하니까 일 등이 된 거겠죠. 그리고 이제 팀에서 굉장히 응원을 많이 해주셨어요. 팀에게 좀 한마디 할까요?
어, 일단 차량을 지금 차량에 웨이트 이십 킬로그램가 실려 있는데 총 이제 sequential weight까지 육십 킬로그램가 실려 있고 그런 와중에도 이제 일 등을 할 수 있게끔 차를 만져주신 저희 퍼플 모터스포트 팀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, 갑자기 끝난 거구나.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우리 이창호 선수, 네, 그 카리스마가 또 한몫하지 않았나, 이 경기력에. 그럼 제가 말을 조금 더 끌어내 볼게요. 그래도 우리 오일기 선수한테 개인적으로 한마디를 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?
어, 일단 조금 이제 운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이 혼났거든요.
네. 어, 혼나셨어요?
근데 이제 좀 많이 혼났습니다.
뭐라고 혼나시던가요?
차 타는 거에 대해서 좀 많이 혼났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많이 빨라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어. 음.
그래서 뭐 계속 더 혼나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주 혼나시면서.
근데 근데 오일기 선수는 모든 드라이버들한테 다 혼, 혼을 내요.
네. 아, 그래요?
약, 약간 좀 그 꼰대.
주로 뭐라 하시던가요? 아, 알겠습니다. 우리 세 분 유쾌한 인터뷰 함께 했고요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앞으로 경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